충남 당진에서도 우회전하던 대형 화물차에 초등학생이 치여 숨졌습니다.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 우회전 차량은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지날 때뿐만 아니라 지나가려고 서 있을 때도 반드시 멈췄다 가도록 도로교통법이 바뀌었습니다. 그러나 길거리에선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. 가방을 든 남성이 횡단보도를 지나는데 시내버스가 그대로 우회전을 합니다. 화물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횡단보도를 지나는 사람보다 차가 먼저 가기도 하고 횡단보도 한가운데까지 들어와서야 멈춰서기도 합니다.
보행자가 건너려고 할 때 일시정지를 하셔야 되는데 일시정지 안 하셨어요.
다른 교차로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
우측 보니까 사람이 서 계시더라고요. 사람 못 봤어요. 그냥 예전 습관이 그대로.
불과 10분 동안 경찰의 지도를 받은 차량만 15대나 됩니다. 다음 달 12일부터는 이런 운전자들에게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범칙금 6만 원과 벌점이 부과됩니다.
기존에 이제 횡단보도에 그냥 통행하고 있을 경우에만 단속이 된다. 이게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경찰은 앞으로 석 달 동안 우회전 일시정지를 포함해 5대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.